날짜를 걸치고요. 일단 이제 이렇게 두는 것이 가장 기-, 기본적인 정석이죠. 화점에서 가장 기본적인 정석. 그리고 두 번째, 두 번째 기본적인 정석으로는 이렇게 협공하는 게 있습니다. 협공을 하면 삼삼을 두고요. 맞고 밀고, 이때 백이 늘어야 돼요. 예, 늘어야 되는데 그럼 흑이 젖혀 있고요. 백이 있고 뛰고, 여기까지가 기본적인 정석입니다. 근데 이렇게 정석이 된 과정을 제가 설명을 드릴게요. 만약에 여기서 백이 여기를 두 점머리를 젖히면 어떻게 두냐, 이렇게 질문을 하실 수가 있거든요. 이때 가장, 이때 정말 중요해요. 이때 중요한데 젖힌 게 아닙니다. 여기를 젖히시는 분들이 있는데 여기를 젖히는 것이 아니에요. 이 젖히면 이렇게 늘게 돼가지고 이거는 백이 두텁죠. 예, 이건 백이 좋습니다. 이렇게 되면은 여기서는요, 백이 젖히면 흑이 여기를 늘어야 돼요. 느는 수가 급수입니다. 늘면요, 백이 여기를 못 막, 못 막아요. 만약에 막게 되면 이것을 끊게 돼가지고 백이 늘면요, 이렇게도 석, 석점이 죽죠. 붙여서 못 둡니다. 이렇게 돼서 석점이 죽게 됩니다. 그렇다고 백이 이렇게 빈 삼각을 두자니 한 점이 잡아먹힙니다. 이건 백이 곤란하죠. 백이 연결을 하자니 흑이 이렇게 넘게 되니 어, 이거는 흑이 좋습니다. 그래서 백은 여기를 못 젖히고요. 이렇게 늘고 여기까지가 정석입니다. 그런데 이 인공지능은요, 여기서 여기 있질 않아요. 안 있고 이렇게 이렇게 건너가더라고요. 예, 건너가서 뜁니다. 이어져 있는 모양보다 이렇게 넘어가져 있는 모양이 더 낫다고 인공지능은 판단을 하는 거예요. 인간이랑 좀 다르게 판단을 하죠.